노후에 팔자 피는 사람들의 특징. 우리는 나이가 들어가면 갈수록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어 하죠. 살아가는 일생 동안 늘 운이 좋기를 바라지만 그것이 불가능하긴 합니다. 그러나 초년운보다는 말년운이 더 좋아 노후가 편안했으면 하는 것이 모든 사람들의 바램일 것입니다. 초년에는 행복했더라도 말년에 쫄딱 망하거나 운이 더럽게 나쁘다면 그것보다 슬프고 비관적인 일은 없을 것입니다. 사주팔자를 봤을 때에도 말년에 운이 좋은 사람들이 팔자가 좋다고 합니다. 초년에는 누구나 돈도 없고 다 힘든 시기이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말년에는 다릅니다. 어떻게 살아왔느냐를 비춰주는 거울인 셈입니다. 이렇게 말년에 팔자가 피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은 이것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이 소망하고자 하는 바를 적어주시면 제 채널명이 행복한 노후인 만큼 여러분들의 편안한 노후를 위해 기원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편안한 노후가 한 발 더 빠르게 찾아올 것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노후에 팔자가 피는 사람들의 특징 첫 번째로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나 믿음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인생이 활짝 피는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자기 자신에 대한 뚜렷한 확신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내면이 단단하다는 뜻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은 꿈, 인생 설계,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뚜렷한 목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고난과 역경의 순간이 와도 흔들릴 지언정 뽑혀나가지는 않는다는 것이지요. 인생이라는 여정에서 방향감을 잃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쉽게 우울해지며 쉽게 포기하고 삶을 놓아버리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늙으면 몸 건강뿐만 아니라 마음 건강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대체로 스트레스가 없고 마음이 편안해 보입니다. 마음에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쉽게 받지 않습니다. 여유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실수도 너그럽게 넘어가주게 되지요. 스트레스가 없다면 마음도 편안할 것이고 마음이 편안하다면 인상 쓰는 일 없어 얼굴에 주름살 또한 줄어들게 되겠지요. 젊은 시절 아득바득 이 악물고 살았다면 노후에는 힘을 좀 풀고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해보세요. 세상 살아가며 힘들었던 일들을 풍파로 받아들이지 말고 연륜이라고 받아들여 세상 모든 것에 초연해지시길 바랍니다. 화내어 무엇하고 미워하여 무엇하나요?
나를 위해서 작은 일에는 스트레스 받지 말고 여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셋째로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을 열심히 노력하지만 안 달라지는 않습니다. 나이를 먹으면서도 점점 더 번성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열심히 노력하지만 안 달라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인내를 넘어서 인생의 중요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지만 너무 집착하거나 이 악물고 아득바득 살아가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과욕을 부리지 않는 것이지요. 욕심을 부리지 않지만 꾸준히 하는 성실함, 이것이 키포인트입니다. 혹여 실패를 하더라도 받아들이고 수용하려는 태도를 보이며 그 자체를 즐기는 것이 바로 진정한 지혜입니다. 역경과 고난 또한 지혜롭게 극복할 수 있게 해주지요. 열심히 노력하는 것과 동시에 과도한 과욕과 집착을 피하면서 인생의 이치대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그들의 공통된 특징 중 하나입니다. 넷째로는 작은 일에도 기뻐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나이가 먹어가면서 줄어드는 것은 무언가를 통한 기쁨입니다. 어린 시절에는 나뭇잎 지나가는 것만 봐도 깔깔거린다고 하죠. 나이가 들면서 줄어드는 것은 웃음과 행복일 수도 있겠습니다. 더 큰 자극이 와야지만 행복해지는 것이지요. 그러나 행복의 역치가 낮은 사람들은 다릅니다. 작은 일에도 행복할 줄 아는 것이 진짜 큰 복이지요. 인생이라는 것은 크고 작은 일들이 모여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큰 일에만 집중하게 된다면 작은 일들은 그저 지나가는 일이겠지요. 그러나 말년에 팔자가 피는 사람들은 작은 일에도 늘 기뻐합니다. 작은 일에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삶을 온통 기쁨들로 채워갑니다. 우리의 인생은 늘 행복만 찾아오지 않습니다. 고난과 역경이 있기에 행복한 순간들이 짜릿한 것이지요. 작은 순간들에도 자주 행복하다 보면 얼굴이 피고 말년에 운을 좋게 이끌어 삶을 안정적이게 만들 것입니다. 자주 행복했던 사람들이야말로 어려운 상황에서 대범하고 빠르게 빠져나오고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것입니다. 다섯째로는 여기저기서 찾는 사람들이 많아 갈 곳이 많습니다. 남들 눈에 보기에도 이 사람과 함께라면 나 또한 행복해질 것 같다고 보여집니다. 마음의 여유와 팔자가 핀 것이 남들 눈에도 확연히 보이는 것이지요. 이런 사람들은 가만히 있어도 남들이 찾아줍니다. 함께 무엇인가를 하고 싶어 하지요. 이것은 단순히 누군가가 나를 찾아준다는 것에서 기뻐할 일이 아니라 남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다 보면 그 영향이 물들기 마련이지요. 나쁜 물 또한 그러합니다. 항상 비관적이고 부정적인 사람들이 주변에 가득하다면 그 영향 또한 나에게 전염될 것입니다. 팔 잡히고 편안해 보이는 사람들을 주변에 많이 두시기 바랍니다. 나의 인생 또한 그러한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요. 여섯째로 좋아하는 취미생활을 하나씩은 꼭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삶을 즐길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무엇을 했을 때 행복한지를 정확하게 아는 사람들이지요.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정확하게 아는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를 알아야 그것에 집중하여 더 좋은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좋아하는 취미생활을 꾸준히 하는 것은 인간관계를 좋게 만드는 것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취미생활을 하는 것이야말로 마음의 여유가 있다는 반증이기도 하기 때문이지요. 자, 이렇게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팔자가 피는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에 대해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왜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팔자가 좋아지고 싶을까요? 이것은 내면의 욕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나중에는 성공하고 싶다는 욕망, 젊을 때 고생했으니 노후에는 좀 편안해지고 싶다는 욕망, 보상 같은 것이지요. 오늘 소개해드린 것들만 보아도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다 실천할 수 있는 것이지요. 몇백억의 재산이 있던 내가 나 먹고 살 만큼의 돈이 있던 팔 잡히는 인생은 내 마음먹기에 달렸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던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을 갖고 스트레스 없이 마음의 여유를 가지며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에 도전하지만 안달나하지 않고 작은 일에도 크게 기뻐할 줄 알며 이로 인해 여러 사람들이 나를 찾아주고 좋아하는 취미생활을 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말년에 편안함을 가지시어 행복한 노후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노년기가 황혼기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